이진혁.
예.
너 짜증나. 너 때문에 마스크 써야 돼. 개답답하거든.
어, 누구임? 방금 방금 짜증난다고 한 사람 누구임?
나임.
나임뮤지스.
야, 이진혁, 너 근데 사과는 좀 해줬으면 좋겠는데.
난 사과해서 끝날 문제는 아닌 것 같아, 솔직히 말해서.
그러니까 내 말은 네가 이가 안 된다는 거야.
어쩌라고.
어.
와.
어쩌라고. 뻔뻔하네. 어?
뻔뻔하긴 하네.
누가 요즘 마스크 끼고 게임하냐?
내가 내가 내가.
일단 진혁이랑 저희랑 몸 상태가 안 좋았는데 갑자기 진혁이가 이제 어 나 맛이 안 나는데 검사하고 올게 하더니 두 줄 떠가지고 좀 놀랐는데 뭐 원래 몸 상태랑 거의 비슷해가지고 그냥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
언젠간 한번 걸리겠네 했는데 왜 이렇게 늦, 늦게 걸렸지라는 생각을 했어요. 언젠간 한번 걸리겠지라는 생각이 있어서 뭐 그, 크게 막 놀라거나 막 그러진 않았어요.
레드포스입니다. 네, 농심 레드포스 칸나 드레드 Bdd 고스트 눈꽃. 네, 이렇게 함께 싸운다. 아, 마지막까지도.
네. 네.
그리고 최근에 경기력 자체는 굉장히 좋았었거든요.
어, 저는 무슨 영화 삼총사 보는 줄 알았어요.
네. 티어 상승이 좀 엿보이는 구도죠, 이렇게 되면.
맞습니다.
그냥 간단하게 라인 주도권 있고 육 렙 타이밍 때 엄청 강한 챔피언이어서 픽하게 됐어요.
어떻게 할래?
한번 나가볼래 슬쩍? 나 이거 라인 버리고 가도 돼.
한번
나 템 좋아.
핑크 막을게. 치고 있어, 삼
치고 있다, 치고 있다.
볼래?
어때?
보자.
나 피당태 괜...
볼래, 볼래?
너 나쁘진 않다.
아래로 갈게 난.
천천히 보자.
다른 각도 볼게.
쌈 보자, 쌈 보자.
뽀삐,
야, 뽀삐 볼 수 있는데.
아, 야, 물었다, 물었다.
뽀삐. 뽀삐 봐봐, 뽀삐 봐봐.
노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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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플.
아지로 온다, 아지로 온다.
일단 해야 돼, 해야 돼,
해봐, 해봐, 해봐.
너 잡아, 나 못 잡아 아직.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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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못 잡아.
잡았어.
나 용탱하고 있어. 용하자, 용하자, 용하자.
용하자, 용하자.
용하, 용하.
뽀삐 노플.
그냥 킬 양보 안 하는 게 나아.
아, 어.
그 제가 맵 상황을 봤는데 적팀이 할 만한 게 용 치고 있는 정도밖에 없어가지고 제가 그때 웨이브가 좀 들어오고 있었는데 그거 버리고 가더라도 싸움 이길 수 있으면은 버리고 갈 테니까 가서 용 체크 좀 해봐라 이렇게 제가 얘기해서 갔는데 마침 치고 있어서 바로 싸움 열게 된 것 같아요.
이거?
준비할게, 준비할게, 텔 준비할게.
어.
나 애매, 애매.
뽀삐 뒤에 보인다? 왔어, 왔어.
바로, 바로 터져야 될 듯?
어, 천천히 볼게, 천천히 볼게. 뛰었어.
라칸.
풀체크, 풀체크. 아, 뽀삐, 뽀삐,
뽀삐, 뽀삐.
천천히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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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끝, 끝. 궁 안 돼 이거? 얘 오케이, 오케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라인 보자, 라인 보자.
이거 전령 보는 게 좋아. 우리 전령 먹어요.
깼어?
이때
네, 나이스.
이거 이거
전령 먹으면 미드 일 게임.
바로
이거 우리 답라인 하고 가야 될 것 같은데요.
나는 집 갔다가 라칸이랑 맞출게.
형, 형, 집 가서 해봐.
내 치고 있는 확인돼?
어,
치고 있어.
나 이번에 가르각 볼 수 있는데.
육천, 육천,
너 근데 연기하러 와야 되는데.
갈라볼게, 갈라볼게.
먹힌다 이거.
나
날라갔어, 날라갔어.
잠깐만.
전령 먹었어, 전령 먹었어.
빼면서, 빼면서.
나 날라갔다.
먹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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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었대. 그만, 그만.
안 싸워도 돼, 안 싸워도 돼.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전령 먹었어.
야, 조심해, 조심해.
빠질게, 빠질게.
나 뺄 수 있어, 뺄 수 있어.
빼봐, 빼봐. 미드만 막아.
용 오십 초야 얘들아.
나 사거리 짧아.
용 오십 초 어떻게 할까?
미드에 미드에 전용 풀면서 용쪽 보자.
오케이.
아래 안 물리지.
안 물려 안 물려.
아지르 같은 거.
아지르 다 봐줄 수 있어. 아지르 한번 봐줄 수 있어.
아.
용 피체크대.
아지르
아지르?
나 멀어 나 멀어 나 멀어.
아지르 아지르 아지르.
나 멀긴 한데.
괜찮아 괜찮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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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너무 먼데?
아,
아지르 안 죽었다.
아 스킬 잘못 썼다. 쏘리.
천천히 보자.
할만해. 아질 없어 아질 없어.
징크스 노플. 징크스 노플.
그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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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이 왔어요.
왔어요.
아니
와, 오기만 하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냥
아무도 없는데.
나가 잡아.
잡았어.
얘들아 아지르 집태로 거야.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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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뭐 애초에 그냥 세니까 좀 애매하게 싸워도 이긴다?
예.
노플.
노플.
그때 상황이 서로서로 용도 안 치고 버스트한 느낌도 아니고 제가 이코어 떠서 엄청 셌을 거예요. 그러니까 얘긴 다 나왔는데 아래쪽에서 각이 너무 좋아서 걸었다고 들었거든요. 근데 뭔가 실수가 있었나 봐요.
적팀이 딱 순간적인 각으로 뭉쳐있어서 거기 되게 잘 걸었는데 뭐지? 월광포화 쓰는 타이밍이랑 그 탈리아 더블유 그거랑 겹쳐가지고 상황이 애매해졌는데 진짜 임롤한타처럼 다 쓸어먹는 각이 나왔는데 좀 아쉽네.
야 그라 여기 있는데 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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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줄래?
그라 그라 노플 그라 노플
그라 봐줄래? 그라 그라
그라 패티 빠졌다. 그라 패티 빠졌다.
그라 노플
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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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라.
뭐야 이거?
위에 징크스.
그치?
징크스 여기까지 여기까지.
못 물어 못 물어 못 물어. 못 물어 못 물어.
여기까지 여기까지.
간다. 라칸 집 간다.
라칸 보내고 보자.
이걸 어떻게 알아요? 이거 아 이거 어떻게?
맞다.
아지르 볼게.
좋은데?
어 좋은데?
잡았어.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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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그 빠른 총 나와?
아니 안돼 안돼 안돼.
아,
아 이거 집 갔다가 용 준비하자 그냥 다시.
오케이 오케이. 공 한번
내가 앞에 나갈 수 있긴 해.
야 라칸 더블유 빠졌다. 삼 바워 돼 삼 바워 돼.
아지르 볼 수 있어 아지르?
나, 나, 나,
어, 날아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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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아갔어.
가 가 나와 가 나와.
야 뒤에 괜찮아. 와줘 와줘 와줘. 뒤에 괜찮아.
와줘 와줘. 가기 뻐 가기 뻐.
뒤에 괜찮아 뒤에 괜찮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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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볼게 볼게.
갈게.
아지르 궁 있다. 아지르 궁 있다. 아지르 궁 있어.
뭔데? 용 가자 용 가자 용 가자.
아니야 좀만 좀만.
용 용 용 용.
아니야 아니야. 이거 봐줄게.
미드 타워 막아 미드 타워.
나 봐줘 봐줘.
라인 봐줘. 미드 라인 봐줘. 미드 라인 봐줘.
봐줘 봐줘 봐줘.
야 삼 보자 삼 보자 삼 보자.
오케이 오케이.
앞에 징크스 쪽.
싸움을 봐 싸움.
정합 받았어 정합 받았어.
야 여기 좋아 여기 좋아.
노정 노정.
드레드가? 드레드가? 드레드가?
용 먹었어 용 먹었어 용 먹었어.
아지르 아지르 아지르.
빨리 나 빨리.
빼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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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면서.
빨리 빨리 빨리.
괜찮아
싸움 볼게 싸움 볼게 와봐 와봐 싸움 볼게 싸움 볼게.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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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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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bottom만 끝난다.
징크스 징크스 밑에 징크스.
다커 bottom 다커 bottom.
나이스.
끝난 거 같은데?
바텀아 바텀아 바텀아.
끝난 거 같아. 끝난 거 같아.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어, 진영이 스마쌈 다 이기는 뭐야?
진영아 뭐야?
뭐야?
아까 이기 아까 못 이기긴 했어.
아 그래?
못 이긴 게 아니고 각이 안 나오긴 했어.
끝나지?
끝날 것 같은데?
끝날 거 같은데?
끝나 끝나 끝나.
서로서로 소모값이 엄청 크고 상대도 피 관리가 잘 안 됐어서 되게 싸우기 좋은 상태였단 말이에요. 그래서 용에 상대가 들어가면서 저희가 디테일 타고 이렇게 쌈 싸먹는 약간 그런 구도를 만들었어요.
잘했다 얘들아.
아니 난 못했어. 다음 판 다음 판 잘할게.
못하긴 했어.
오케이.
아, 아까 용에서 진짜 잘했는데 어, 궁을 못 맞춰버렸네.
아 나 죽기 싫어.
Nice.
Good job.
이게 그렇지 않습니까? 선발전 갈 수도 있는 광동인데 치즈.
네, 세트스코어 일 대 영으로 농심 레드포스가 앞서 있습니다.
옹 지리더라 진혁아.
고맙다.
마스크 왜 이렇게 불... 너 쓰고 있냐 마스크?
나 안 쓰고 있어.
뭐임?
창동이가 나 인사시켜줬더라?
봤어? 너 봤어 아까?
창동이가 나 인사시켜줬던데.
너도 와서 해야지. 얘 라인 빠꾸로 민다. bottom dive 하려고 하는 걸 수도.
아니야 아니야 bottom 못 dive.
나 무빙 되고.
집 갈 거야 집 갈 거야.
미드 주도권 좀 많이 빠꾸로 있을 것 같은데.
두꺼비 있어. 두꺼비 있어.
내 bottom 집 갈 거야.
안 가고.
이거 레오나 상대로 되나요?
이거 다 뛸게.
어, 뭐야 dive
dive dive dive.
맞아줘.
붕어도 때릴게. 어.
나 안 갈게.
그냥 급하다. 바이큐만 맞아줘. 바이큐만 맞아줘.
붕어가 그거 있다.
나이스. 나이스 좋은데?
어 급하다 얘네 급하다.
잡은 거 같은데. 어, 라인만 앞에서 걸고 집 갈게.
nice nice. Good good.
아.
그때 원래 같으면 이제 저희 정글이 오는 턴인데 저희가 top의 상황이 너무 좋게 돼서 top dive를 성공하고 나서 이제 적팀이 할 게 bottom gank이나 다이브밖에 없는 상황이었는데 풀피 관리도 되고 그 라인 상황도 괜찮아서 다이브를 안 하고 아마 집 갈 거라고 예상했는데 원래 안 되는 다이브 같이 보이는데 그렇게 하는 거 보고 그냥 아 이거 많이 데려갈 수 있겠구나 이런 생각했습니다.
나 위치 야, 안 걸렸다.
안 걸리긴
야, 걸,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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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나 공들겨 했다.
바로 봐도 돼?
연기하고 있어.
나갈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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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갈게. 풀로 봐 앞으로 풀로 봐. 아 앞으로 없네. 나 가요.
나 갈게 갈게.
가자 가자 가자.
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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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리.
내가 먼저 갈게, 내가 갈게.
노플 노플.
칼리 칼리.
어.
내가 먹을게 내가 먹을게.
아 먹어 먹어 먹어.
나이스.
끝이야 끝이야 끝이야.
이제 여기 아무무 바위 조심해.
용 칠 건가 이거 진혁이?
시야부터 뚫고 할까?
아.
시야부터 하자 시야부터 하자.
어 시야부터 하자.
시야부터 좋아.
십사 분에 남한테.
나 올라갈게. 먹자 먹자.
이거 그냥 바위부터 물면서 시작하면 강이야.
남한테 있어 남한테 있어. 와드 박아 와드 박으면 싸워.
여기 맞아 여기 맞아. 야 걸게 걸게
와드 박아 와드 박아 와드 박아 와드 박아 와드 박아.
아 솔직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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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솔직히 있어. 칼리 궁 있다 칼리 궁 있다.
용 보자 용 보자 용 칠게 용 칠게 용 칠게.
봐도 돼 상관.
어 살짝 봐도 돼.
야 풀체크 풀체크.
바이노 바이노
바이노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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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노플.
야 앞에 보자 앞에 보자. 나 초식에 초식에 초식에.
야 나로 오고 있어 나로 오고 있어.
붕 봐, 붕 봐.
야, 야 칼리 노플 칼리 노플 칼리 노플 칼리 노플.
칼리 칼리. 상호야 지금처럼 바위 무조건 물면서 해.
이거 근데 bottom 냅두고 우리 위로 속도 내도 된다.
이거 위에 먼저 들어갈게. 아래 다 있어 진혁아. 들어갈게 나.
이번에 전령 바로 치자 그러면.
아, 바로 쳐도 돼.
들어갈게.
미드 타워 피 없어 얘네.
얘네 올라와서 맞추려고 한다 이번 턴에.
뭐야? 얘네 못 나와.
나를 메가 됐고 이제.
어.
이거 하고 우리 미드 유지해야 돼. 미드 피앙카님.
얘네 나온다. 여기부터 봐줘.
봐줄게.
아, 나 괜찮아. 나 템 진짜 좋아.
야 미드 거는 각 나와 이거.
아, 어, 여기까지 여기까지.
내가 마크 해줄게. 마크 해줄게. 먹어 먹어.
모아볼게 모아볼게. 끝 끝 끝 끝.
오케이 오케이.
어.
미드 전령 쓰고 얘네 못 오게 하자.
오케이 오케이.
미드 전령
미드부터 갈게. 미드부터 갈게. 미드부터 갈게.
나 테러 없는데 안 물리지.
상동이는 bottom 밀어봐.
안 물려 안 물려.
야 르블랑 더블 없어.
나를 지금 메가 아니야 당장.
나 타워 세울게 이번에.
미드부터 갈게 미드부터.
아. 나 텔 없는 거야.
내 봐도 돼.
어.
홀랑 노프림.
나를 이제 텔 본다 이제.
타워는 못 치지 이거.
괜찮아 괜찮아. 쳐볼게 쳐볼게.
어.
나를 집 갔다 텔 본다.
타워 칠게.
르블랑 궁 빠졌어. 르블랑 궁 빠졌어. 용 돌자 이거.
텔 텔 아래 텔 여기 여기.
어.
야 물렸어.
봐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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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아이 뒤로 빠져.
쌍각 쌍각 괜찮다 이거.
앞으로 봐.
볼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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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게.
앞으로 봐.
와봐 와봐 와봐.
앞으로
칼리 봐줘 칼리 봐줘 칼리 봐줘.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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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좋아.
이겼다 이겼다.
이거 용바로 둘 다 하자. 용바로 둘 다 하자.
나 맞아.
어.
용바로 둘 다 해야 돼.
Good good.
좋아.
시원하다.
바론 몇 명 가자 이거.
상대가 좀 힘이 많이 딸려서 아래로 다 돌 거를 어느 정도 인지했단 말이에요. 근데 그 타이밍에 이제 상대가 마침 다 아래로 돌고 있었고 제가 너무 잘 큰 상태여서 안 죽을 걸 알고 있어서 좀 과감하게 플레이했어요.
바이 나올 속도 되냐?
아 나올
안돼 안돼 안돼.
내가 마크해야 돼.
야 공으로 넘길게.
어 먹고 먹고 빼면 돼 그냥.
빼자 빼자 빼자.
빼면 돼.
바이 벌어.
아 잡자 잡자 잡. 야 너 너 못 넘겨.
나가는 거 봐.
빼자 빼봐.
야 얘 잡아 잡아 잡아. 야, 뭐야 이거?
야 바이 바이.
잡아 잡아.
야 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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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
다 죽여.
바이 바이 바이.
In the bye bye
집 가자 집 가, 집 갔다 오자. 집 갔다 오자.
메타가 변하고 저희가 좀 티어를 다른 팀들보다 빨리 찾은 것도 있는 것 같고 저희 경기력이 좀 많이 올라온 것 같아요.
밴 픽적으로도 잘 풀렸었고 약간 저희가 유리한 전투에서 좀 더 과감하게 여는 그런 싸움을 많이 했어서 좀 잘 풀린 것 같아요.
이번에 그냥 내가 공각 공 박을게 이거.
어, 이번에 여차하면 다이브 갖고.
Bottom bottom.
아.
이번에 미니 나르 걸리지 마.
나 돌게 나 돌게 나 돌게.
나
나르 노플 나르 노플.
봐줄게 봐줄게.
앞라인 보자 앞라인 보자.
나르부터 나르부터.
나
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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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
괜찮아 괜찮아.
좋아 좋아.
야 나르 봐 나르. 나르 노플 나르
스킬 없어. 나 이, 이 삼 초.
가자 가자 가자.
미드로 가면 끝날 듯.
어우. 나 넘기는 거 볼게.
아 넘겨봐봐.
그냥 타워 치다 봐 타워 치다 봐 타워 치다 봐. 오면 내가 볼게 내가 볼게.
확인 확인.
나르 노플이다.
난 초직에 있어.
볼게.
나르 노플.
넘겨주세요.
어디가? 어?
어디 갔냐? 죽었냐?
뒤에 죽었는데?
야 죽여봐 죽여봐.
아이 시원해.
치즈.
좋은 성적도 아니고 팬분들이나 저희가 다 원하는 성적은 아니었겠지만 끝까지 응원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가 플옵을 못 가서 이제 더 이상 공식적인 자리에서 얼굴을 비출 순 없지만 다음 시즌도 잘 준비해서 다시 돌아올 테니까 잘 기다려주세요. 하하.
저희가 이제 서머 후반부 오면서 좀 세트 승도 많이 따고 경기도 좀 이기고 자신감도 찾고 해서 좀 많이 아쉬운데 그래도 마지막에 저희가 뭘 하려고 했는지 좀 보여드릴 수 있었던 것 같아서 그 부분은 다행인 것 같고 응원해주신 덕분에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저 그 경기 전에 그 항상 그 박스 같은 거 안에 이렇게 편지 써서 오시는 거랑 저한테 따로 주시는 편지들이랑 다 읽고 나서 경기했거든요. 경기 전에 읽었던 편지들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선물을 많이 주셔서 다 기억에 남긴 하는데 매번 꽃도 주셔가지고 이제 한 번씩 꽃 냄새도 맡고 좀 마음의 안정을 취하거든요. 그래서 팬분들 선물 다 기억나는 것 같아요. 편지도 항상 다 읽고 있고 잘 간직하고 있어요.
진짜 너무 숨 막힌다.
왜 이러냐? 스프링 때는 이러진 않았는데.
나 좀 숨 막혀.
일단 숨 막힌다 생각하지 마. 그러면 뭐가 좀 달라질 거야.
응.
그러면 숨 막혀.
좋을 것 같긴 해 지금.
죽거나 죽이거나.
약육강식은 그런 거지.